아이고 어떡해.
이거
아니 블레이드도 실수도 한 번도 안 하는데 템템아.
일단 만찬, 일단
아니 근데 이거 바운드 주는데.
그러네, 여기는 바운드 있는데.
아니 한 번도 아니고 연속으로. 야 정신 못 차려?
이거는 실수할 수도 있는 거잖아.
실수하면 안 된다고. 이 다음에는 연습할 시간 없잖아. 그리고 아니 그래도 살아서 가야지 템템아. 너 경험치 제일 잘 먹어야 되는 애가 너 뭐 하는 거야? 너 괜히
에어컨 켜진 것 같은데?
아 너무 춥네.
이거 이대로 가면 그냥 무조건 깨는데 이거. 이거 그냥 무조건 깨. 무조건 깨 이거 이대로 가면. 이거 못 깰 수가 없으면 이거.
아니 어제 느꼈어. 너무 뚜띠한테 의존하고 있다는 거. 포셔 뚜띠 두 명한테만.
근데 그건 뭐 새삼스럽네.
그렇게 하면 못 깬 다음에 뚜띠에게 뚜띠 피셜 그러면 못 깰 수 없어라 그랬잖아.
그러면 깰 수 없다. 맞아. 그렇긴 해. 나도 그래서 오늘 방토님한테 피드백 받았어.
에스더 8강선 그 뭐냐 버프면 더 세진가?
더
아, 당연하죠.
당연하지, 당연하지.
아 뽀님 너무 쌀먹이야.
아 이제 저 정도는 찍어야
아, 다주님 잘 아시네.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다주님
100만 명인데.
산악회 맛 가스 좀 더 넣어주세요.
아 질식사하고 있어.
제가 100만 구독자 그 품위 유지비로 그 무조건 가야 된다고 했는데.
아니 품위 유지 좀 빡세긴 하네.
아니 오늘 뭐 클리어까지 갈 거예요?
아니요.
아니 아니 연습.
아이. 근데 클리어가 안 되지 않아요?
아니요, 그냥 눕히고 깨면 되는데.
저희 이거 깰만해요. 이 정도 파티.
아 그래요? 오늘 사관 좀 많이 박아보고 싶긴 한데.
한반 뚫어드릴게.
7 7 12 12. 7. 어이구 죄송합니다.
<laughs> 더 센가? 이 패턴도?
이게 더 퍼스트야. 와 중앙에 똥 싼 건 누구임?
방토자요.
이유가 있으시겠지.
아 잠깐만. 가운데 똥 깔고 이 갈갈갈에 죽는 거는 잠시만.
로사단이었으면 갈했다 이거.
칭호 내리라고. 아 카멘더 저거.
하나씩 베껴가.
보라야 우리 이 칭호 끼고 있어서 지금 품위 유지해야 돼.
긴장하기 시작하는 중.
아 잠깐, 아니 캡쟁님.
따라하시려 하셨나요?
이거 내가 try 할 때 죽던 패턴인데?
내가 봤을 때 여기 오면 현지화되는 거 같아. 나랑 레트한테 맞춰지는 거 아니야?
앞에 찍는 거 조심.
존나 무서운 거 사망.
방토님 살짝 우리 라인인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실수 나오는 게 살짝.
지금 더 퍼스트가 밥으로 보인다 이 자식이.
아니요, 저 칭호 바꿨어요 모코코로.
너무 많이 내려가.
저 오늘 사관 갈 수 있는 거 맞죠?
아이 당연하죠.
아이 그럼요.
아이.
카메라 그래서 12시!
와, 12시까지? 보다 브리핑 잘했다.
브리핑의 기준이 높아졌다.
오케이.
부담감에 이거 자결을.
<laughs>
아, 더 퍼스트 어렵다.
여기 괜찮아, 여기 널널하다.
아,
역시 위험한 패턴.
기다릴게 템템아.
피하고.
야, 너무 많이 갈렸는데.
템템아, 올 거면 너 혼자 왔어야지. 왜 이렇게 많이 데려왔어?
와버렸네.
와, 13줄?
이게 카멘 키야.
잠깐만, 이게 카멘 키야는 카멘한테 하는 거잖아. 템템아?
레전드. 차라.
아유.
자관 연습방 두 개제.
아, 맞다 이거.
드디어 내 이름이 저기에.
아이고.
시존 빡대기.
원래 없는 걸까?
무력이 절대 안 되네.
실제로 할 때는 그 김모식이 있으니까.
<laughs> 김모식이.
<laughs> 오른쪽, 왼쪽으로 한 칸, 왼쪽으로 두 칸, 그다음 오른쪽으로 한 칸.
아니, 이런 포셔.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항상 이렇게 해주셔. 이렇게 안 하면 끌려가니까.
아, 이거 안 하면 이게 생존을 위한 몸부림이야.
아하.
이래뇨.
빠르네. 자, 위로만 오면 돼.
잠깐만, 나 망했는데 이러면은? 나 갔어.
안 돼.
어디 갔어?
우리 무력이 너무 구려가지고.
템템버리.
나 뭐야, 나 여기.
여기로 와야 돼.
아니, 포셔님 산책할 때 목줄 좀 하세요.
네.
아니
아니, 난 말했잖아 어디 가냐고.
갑자기 나도 모르게 몸이 왼쪽으로 갔어.
비습 시위.
그냥 포셔 주인님 따라만 가면 되잖아.
주인님이 내 눈에 안 들어왔어 방금.
이거 콜링 해줘야 돼 템템이.
포셔 오빠 잘못이다.
그랬다.
나이스.
넌 밀 거죠 그냥.
네. 블랙홀 이뻐가지고. 딜은 진짜.
일단 뭐 딜 대충 함 그냥.
저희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직까지는 안 죽어.
아직 블랙홀까지만 하죠.
하다가 죽네.
나이스.
여기까지 처음 와봐. 야호.
카운터.
아우, 나이스.
위치가 이상해.
오.
하지만 김뚜띠는 다친다고.
아니 포셔님
방금 완전 방뚜 뛰었다.
방금은 방뚜띠였어.
방뚜 떼해줘.
언제부턴가 포셔님 뚜띠 너무 <laughs> 좋아. 언제부턴가 좋아하시는.
뚜띠가 없으면 안 되는 몸이 돼버림.
이거 맞아요. 안에서 맞아. 안에서 맞은 다음에 이거는 피해야 돼.
어? 나 안에서 맞으니까 뒤지는데.
캡장님 지금 몸으로
개사기.
근데 왜 나만 죽어?
잭님이 출근하러 일찍 가신다면서 저희랑 더 하고 싶으셔서.
아, 오히려 온몸으로 시위하는 거 아니야 캡장님?
그러니까 티 나요?
<laughs>
티나는.
아이고 어떡해!
이거
아니 블레이드도 실수도 한 번도 안 하는데 템템아.
그 에트님이 실수가 없으시네.
기상도 빡세?
일단 만찬, 일단 만찬.
아니 근데 이거 바운드 주는데?
그러네, 여기는 바운드 있는데.
아 바운드 있는데 아니 뭐야 그럼 쟤는 도대체?
일단
아니 한 번도 아니고 연속으로. 야 정신 못 차려?
이거는 실수할 수도 있는 거잖아.
실수하면 안 된다고! 우리 당장 다음 주잖아. 이거 이 다음에는 연습할 시간 없잖아. 그리고 아니 그래도 살아서 가야지 탬탬아. 너 경험치 제일 잘 먹어야 되는 애가 너 뭐 하는 거야?
아, 그래서 아까 갔잖아, 한번. <laughs>
<laughs> 탬탬아 에어컨 켜진 것 같은데?
<laughs> 너 괜히
아, 너무 춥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50.
아, 근데 오늘은 억까 맞기는 해.
원래 평소에도 억까였는데요? <laughs>
<laughs>
정가 한 10개 해도 정가 한 개는 있잖아요, 그래도.
아이, 없다!
아, 진짜 개소리야.
<laughs> 아니, 아니, 그건 맞잖아.
10개 중에 10개가 없다 한다니까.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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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님 거짓말은 나빠요.
<laughs>
포피셜 나왔다 이러고 있는데.
템템버린이 좀만 로아를 잘했더라면 저기 포션님이 흑화하진 않았을 텐데.
이거 노노, 이제 이거 노노포션 하지도 못하고 이제.
<laughs>
아, 어느 순간부터가 포션님이
내 대가리 깬다 그랬어.
뭐?
아니, 아니. 아니, 뚜띠님이 대가리를 뭐 안 깼다고 했지.
<laughs>
어?
니가 그 말을
네 대가리를 깬다고?
하나.
했다고! 포션님 자해줌.
아니 무슨 일?
<laughs>
아니 무슨 일이 있던 거야?
어, 못 썼다.
네 천이 드러나는구나 김포셔.
응드든.
내가 이럴 줄 알았지.
나 방금 노돌리 목소리 들렸는데 살짝. 아, 잠깐만.
<laughs> 산악회 그놈이 그놈임.
레트 맨날 개인 거 해봤네.
어, 뭐야?
사실 아니 저기서 죽는 건 진짜
진짜 레전드.
<laughs> 아, 잠깐만.
신박하네.
처음 본다, 저런 것도.
어라? 나 이렇게 처음 죽는데?
과외가 싫으셨구나.
저도 처음 봤어요, 저거.
나 진짜 저렇게 죽는 거 처음 봐.
아니,
아, 큰 결심한 거야, 맵 밖에 눌러서?
아, 근데 탬탬아 20분 남았는데 너 경험치 먹어야 되잖아.
맞더라고.
아, 맞긴 해.
아, 그럴 거면 좀 일찍 뒤지지.
웃음은 비웃음은 내가 다 살게.
<laughs> 아니, 그럴 거면 좀 일찍 뒤지지, 레트야.
<laughs>
너무 늦었잖아.
온갖 멸시와 조롱 비웃음 내가 다 받아낼게.
그냥 순수 지정수 해놓고. <laughs> 아, 이제 열받네. 가보자.
탬탬아, 근데 못한 건 너고.
아니 뭐.
어, 오케이. 그거 인정할게. 그건 인정할게. 어?
아, 너 파열 이스택이었어?
여긴 왜 죽었어?
아, 그런 걸 말해줘야 되는구나. 아, 젠장!
일단 여기까지 하죠.
그러게, 나 언제 나왔지? 나.
오케이.
근데 오늘 아까 거의 한번 우리 클리어 했어가지고.
네.
그렇긴 해.
레트?
오!
아네, 내 서포터!
어?
어? 아니 명훈님.
것 같으면 아래로 하나.
영?
이게 명훈님이 덮어는 처음이신 건가?
서포터는 무조건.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laughs>